우울증 약을 다시 먹고 있는데요. 먹은 지 이 주 정도 되었고, 먹어야겠다고 생각했던 것은 사실 우울증 때문이 아니라 불면증 때문이었어요. 예전 그 우울증 증상은 늘 피곤하기도 했었고, 자도 자도 늘 에너지가 딸리는 느낌이었거든요. 아무튼 늘 앓고 있었던 증상들이 있었는데, 음, 그 증상들이 조금 심해지거나 얕아지거나 뭐 그랬었고, 그리고 좀 늘 가슴이 답답하고 그래서 한숨 쉬는 버릇이 좀 있었거든요. 특별히 무슨 일이 있어서는 아니었고, 그냥 숨 쉬는 게 힘들어서 나도 모르게 그런 건데, 어, 주변에서는 좀 뭐랄까? 무슨 일이 있나 하는 뭐 그런 식으로 좀, 어, 저를 바라봐 주었던 것 같아요. 뭐, 아무튼 걱정을 끼쳤던 거죠.